이게 저는 구시대적인 징병제의 관점을 버리지 못해서 발생하는 것 같은데, 그 몇 년 전에 헌법재판소에서 양심적 병역 거부자를 처벌하는 것을 위헌이라고 판결했었잖아요. 그러면서 양심적 병역 거부자를 위한 대체복무를 만들면서도 되게 참 안타까웠던 것이 그 사람의 양심을 판단하겠다 이런 말을 했단 말이에요, 정부에서는. 근데 그 양심을 어떻게 판단하냐? 그냥 모두에게 대체복무의 선택을 열어주면 된다.
열어주자.
어차피 대체복무를 일반 군복무보다는 훨씬 빡세게 잡아놨거든요. 기간도 훨씬 길고 되게 좀 고된 노동을 할 수 있는 그런 복무 방식으로 대체복무를 만들어놨기 때문에 사실 지금 군대가 많이 과거에 비하면 많이 나아졌잖아요.
음,
군대가 이제 예전만큼은 그렇게 부담스러운 곳이 아니게 됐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러니까 누구에게나 군복무냐 대체복무냐를 선택하게 하면은 거의 대부분의 사람들이 군복무를 선택할 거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굳이 특별한 예를 만들어서 뭐 양심적 병역 거부자냐, 국위선양을 한 연예인 또는 운동선수냐 이런 거 굳이 따질 필요 없이 누구에게나 그냥 대체복무의 기회를 열어주면 된다.
음,
어차피 지금 이제 인구절벽이라고 해서 입영 대상 청년들도 점점 줄어들고 있단 말이에요.
음,
이런 상황에서 모병제를 하든가 아니면은 성별의 구분 없이 징병을 하든가 해야 하는 상황이 올 텐데, 그렇다면은 이런 선택을 주지 않고서는 기존의 징병제는 지속 가능하지 않다는 거죠.
음.